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. 안녕하세요, 차재입니다. 네, 오늘은 인턴에 관한 사연인데요. 어떤 사연인지 한번 알아볼까요? Let's get it! 저는 마케팅 영업팀에서 팀장으로 일하는 박 팀장입니다. 열심히 일하고 있는데 과거에 잠시 인턴으로 다녔던 예전 회사의 상사로 있었던 분이 시니어 인턴으로 들어왔습니다. 와, 무슨 이런 운명의 장난인지. 당시에 꼰대력 만렙으로 당한 거 생각하면 치가 떨리는데 막상 저희 팀 인턴으로 오니까 기분이 복잡 미묘합니다. 그런데 마음 한쪽으로는 이 사람을 적당히 갈구면서 제가 당했던 걸 돌려주고 싶은 마음이 있는데 그래도 이거 직장 내 괴롭힘으로 걸리는 건 아닐지 또 걱정이 됩니다. 인턴은 아직 정식 직원이 아니니까 이거 괜찮겠죠?
차재.
네, 사연 잘 들었습니다. 사람 인생 정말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. <laughs> 평소에 덕을 많이 쌓아야 될 것 같아요. 자, 질문의 핵심은 이런 것 같습니다. 예전에 당한 걸 돌려주고 싶은데 그 사람이 인턴이나 혹시 다른 팀의 동료라면 직장 내 괴롭힘이 될 수 있을지 말이죠. 직장 내 괴롭힘이 성립되려면 세 가지 조건을 만족해야 됩니다. 자, 어떤 건지 한번 알아볼게요. 자, 첫 번째, 둘 사이의 지위나 관계상 우위가 있느냐. 그러니까 실제로 위아래가 있느냐 이 뜻이겠죠. 두 번째, 그리고 실제 상식을 넘어선 괴롭힘의 행동이 있었느냐. 그리고 마지막으로 실제 그러한 행동으로 신체적, 정신적 피해가 있었느냐. 이 세 가지가 인정되면 바로 직장 내 괴롭힘이 됩니다. 그러니까 단순하게 인턴에게 일을 빡세게 시켰다, 이 정도만으로는 직장 내 괴롭힘으로 보기는 어렵고요. 예를 들어 어떤 일을 주는데 굉장히 많은 일을 주면서 상식적으로 말도 안 되는 짧은 시간에 다 처리하려고 했다, 그렇게 시켰다 라고 했을 때는 직장 내 괴롭힘으로 인정받을 여지가 있습니다. 그럼 질문 주신 대로 정식 직원이 아닌 인턴 사원이나 혹은 다른 팀 동료에게도 직장 내 괴롭힘은 적용될 수 있을까요? 네, 결론을 말씀드리면 적용될 수 있습니다. 아까 말씀드린 대로 직장 내 괴롭힘의 첫째 조건은 지위나 관계의 우위인데, 인턴의 경우 직접 지시가 가능한 관계라면 우위가 인정됩니다. 그럼 다른 부서의 직원은 어떨까요?
회사에서 일을 하다 보면 다른 부서의 업무가 우리 부서에 영향을 끼칠 수 있죠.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은 지위상 우위가 아니더라도 관계상 우위가 생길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 총무팀에서 물을 안 사주는 거예요. 난 너무 목이 마른데 내가 마음에 안 들어서. 아, 이러면 <laughs> 직장 내 괴롭힘 될 수 있는 겁니다. <laughs> 자, 그러니까 결론은 인턴이든 혹은 다른 부서의 직원이든 절대 직장 내 괴롭힘을 해서는 안 된다 라는 것이죠. 직장 내 괴롭힘 방지법이 시행된 지도 벌써 1년 가까이 돼가는데요. 그동안 직장 내 악습으로 여겨졌던 부분이 많이 개선되기를 기대하겠습니다. 그리고 오늘 사연 어디서 많이 들어본 것 같지 않으세요? 오늘 사연은 드라마 꼰대 인턴을 제가 살짝 각색해서 한번 사연을 꾸며봤습니다.
아하, 이렇게 하면 안에 은박 다 묻는 거 몰라요? 파를 누가 지금 넣습니까? 마지막에 넣어야 향이 안 죽죠. 무슨 라면이 이렇게 뜨거워? 에이.
못 해먹겠다, 못 해먹겠어.
드라마 꼰대인턴 재밌습니다. 꼭 보세요. 제가 강추드립니다. 작년에 조장풍, 올해 꼰대인턴, 예? 좀 도와주세요. <laughs> 좀. 차재. 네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였고요. 영상에 관해 궁금하신 점이나 혹은 사연 있으시면 아래 주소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차재였습니다. 안녕. 꼰대인턴 재밌습니다. 꼭 보세요. 아, 조장풍은 또 안 하나? <laughs> 조장풍 시즌2 나오게 해야 되네, 이거. 그래야 우리 채널이 살아나.